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미니미니한 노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도안 버전도 있고 A4 용지를 잘라서 손그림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A4 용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줍니다. 종이를 펼치고 중심선에 맞춰서 위아래 종이를 접어주세요. 접을 때는 모서리를 잘 맞춰가며 손톱으로 다림질을 잘 해주세요.
종이를 모두 펼쳐주세요. 접은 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긴 종이 한 장으로 노트 속지를 접어볼게요. 종이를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접어줍니다. 펼쳐서 방금 접은 선에 맞춰 양쪽을 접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중심선까지 종이 양쪽을 접어주세요. 종이를 모두 펼쳐주세요. 첫 번째 종이 한 칸을 앞으로 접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 뒤로 접고 다시 앞으로 또 뒤로 이렇게 반복해서 접어줍니다. 모두 접었으면 커버를 만들어 볼게요. 잘라둔 종이를 가져와서 크기를 대고 표시한 다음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커버를 붙여줄 거예요. 접어둔 속지의 방향을 확인하고 풀을 발라주세요. 커버 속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캐릭터 얼굴을 그려서 꾸며보세요.
그림 그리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도안을 다운받아서 사용해보세요. 모양을 따라서 가위로 오린 다음 만들면 돼요. 만드는 방법은 처음 만든 거랑 같은 방법이에요. 속지를 모두 접었으면 커버는 세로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풀칠을 하고 커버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도안 버전도 만들어 봤어요. 처음에 만든 거랑 크기가 똑같아요. 대신 도안 버전이 노트가 조금 더 얇아요. 속지는 점선이 안 보이는 방향으로 붙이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나머지 노트도 같은 방법으로 모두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산리오 미니 노트를 모두 만들었어요. 친구들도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